내가 오늘 웃긴 얘기 하나 해줄게. 이거 방금 있었던 일인데, 내가 아까 오는 길에 가게에 이거 필요할 것 같아서 레몬하고 라임 사왔거든? 이 동네에 레몬 라임 파는 데가 진짜 없어요. 기본적으로 레몬, 그러니까 라임을 파는 데가 진짜 좀 드물어요. 이마트나 이런 데 아니면. 근데 어, 우리 가게 건너편에 저기 좀 조금 거리가 있는데 거기까지 내려가면 이제 라임 파는 데가 있어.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를 애용하고 있는데 할인마트라고 해야 되나? 직원들 이렇게 있으면 왜 캐셔, 캐셔라고 하죠? 어, 캐셔분들이 계시는데 한 분밖에 없어, 캐셔가. 거기서 줄 서서 기다리는데 웬 외국인이, 흑인이, <laughs> 흑인이 뭐 이렇게 장을 많이 봤더라고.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였어. 막 좀 많이 있었어. 그래갖고 계산하는 데가 그리고 아줌마가 한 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거기 그냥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그 아줌마가 비닐봉투를 잠깐 이렇게 집으시더라고. 그래서 어? 생각해보니까 봉투가 영어로 뭐지? 갑자기 궁금한 거야. 비닐봉투가 영어로 뭐였지? 저 아줌마 어떻게 얘기하시려고 그러지? 그랬거든. 그것도 심지어 우리나라는 쓰레기 봉투랑 그 검은 비닐봉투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. 그냥 그러니까 종량제 되는 봉투 있고. 생각해보니까 그거 어떻게 얘기하시려고 그러지? <laughs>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거든? 아줌마가 헤이, 헤이, 어, 쓰레기 봉투? <laughs> 근데 그 외국인이 아, 오케이, 쓰레기 봉투 <laughs> 이러더라고. <laughs> 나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잖아. 아줌마가 헤이, 헤이, 쓰레기 봉투 하는데 외국인이 더 웃겨. 오케이, 쓰레기 봉투. 아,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. 역시 장사 짬은 무시 못해. 그지? 좀 당황했어. 근데 그, 그 상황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사실 저래도 되나 싶었거든, 나도. 어, 그 상황이 너무 자연스럽더라고. 아, 나 아줌마가 설마 그렇게 얘기할 줄도 몰랐고. 아무튼 생각보다 놀라운 어, 대화였습니다. 쓰레기 봉투? 오케이, 쓰레기 봉투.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뭐 외국 나간다고 해서 외국 애들이 한국말 써주지도 않잖아. 어, 갑자기 그 아줌마 존나 멋있더라고. 헤이, 헤이, 쓰레기 봉투? 오케이. 좀 멋있었습니다. 그래갖고 아줌마 보고 좀 많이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. 쓰레기 봉투? <laughs> 백신 맞았냐고. 아, 자, 이것도 할 얘기가 좀 있어요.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저 백신 못 맞았습니다. 백신 못 맞았고, 그래서 오늘 화요일 원래 오픈 안 하려다 오픈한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일요일 날 이제 방송하고 나서 <laughs> 아니 나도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일요일 날 그 우리 투수님 고기 사주고, 내 계획은 그랬어. 내 계획은 그날 고기 사드리고 저녁 먹- 이제 그렇게 술 한잔 하고 집에 와서 쉬었다가 다음날 화이자 잔여 백신 나오면 신청해서 맞는다. 그래갖고 화요일날 쉬고 수요일날부터 영업한다. 이게 내 머릿속에 화려한 계획이었거든. 근데 그날 술을 일단 존나 먹었어. 그날 일단 그 자리에서 먹은 술만 일곱 병이야. 그리고 또 이제 유부남 프리패스라 그래서 너네는 모를 수도 있겠지만 그날따라 와이프가 이제 놀다 와! 야, 나가서 그렇게 한 김에 놀다 와! 이걸 어떻게 참어? 놀 데를 또 찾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던 와중에 요즘에 술 버릇인 것 같은데 술이 취하니까 자꾸 준표를 찾아. <laughs> 그, 그 술 취한 와중에 준표한테 전화해갖고 야 어디야? 아 형님 어디 있습니다. 얘기할래. 준표야 형이 술 좀 더 먹고 싶은데 술 한잔 할래? <laughs> 오케이 괜찮습니다 형님 그러길래 아 그래? 그러면 어디서 볼까 하다가 이제 약속 장소 정하고 준표랑 새벽까지 같이 술 마시다가 거의 거의 반실신 상태로. 참 그것도 할 얘기가 많거든? 준표랑 실컷 술 먹었어. 정말 실컷 술 먹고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. 준표는 이제 먼저 갔어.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택시 타고 집에 가려고 그랬어. 택시를 잡는데 아저씨들이 시간이 그때 세 시인가 그 네 시 그 사이였어가지고 아 네 시쯤이었던 것 같다. 택시가 경기도를 안 가는 거야. 집에 가고 싶은데 그 자기네들 그 교대 시간이라고 안 간대. 어떡하지 하면서 택시 몇 번 잡다가 너무 추워. 대충 시간 보니까 좀 있으면 또 지하철 다닐 것 같아. 아 오케이. 그러면은 수내역까지 집에 이제 우리 지금 광주니까 수내역까지 이제 경기도까지 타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택시 타고 가면 되겠다. 하, 애들아 진짜 술 많이 먹지 마라. 아, 지하철역이 씨발 어딘지 모르겠더라고. 내 기억엔 지하철역 내가 선릉 살아봐서 알거든. <laughs> 야 아니 아니 지하철역을 못 찾겠어. 그 아니야 근데 이게 진짜 나도 되게 많이 먹긴 했거든. 내가 선릉을 살았었어요. 그래갖고 여기에 지하철역 있어야 되는데 어? 지나쳤나? 반대로도 돌았어. 한참 갔어. 어? 지나쳤나? 없는 거야. 또 다시 또 돌아왔어. 한 세 번 했나? 네 번 했나? 왔다 갔다 하는데 지하철이 없어. 지하철 여기 사라졌어. 어쩌다 어쩌다 찾아갔거든? 내가 그 다음날 검색해봐서 선릉역 다른 데로 이전했더라고. 옮겼더라고. 이게 진짜야. 근데 내가 술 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술 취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<laughs> 판단력이 흐려졌는데 지하철역 자체를 바꿨대. 나중에 알았어. <laughs> 그래갖고 선릉역에서 새벽에 계속 방황했어. 아니 이쯤이면 원래 지하철 있거든? 없어. 거기서만 한 시간 걸어다녔을걸. 그러고 지하철역이 왜 없지? 지랄하면서 엄청 걸어다녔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지하철 내려갔어. 그러니까 지하철을 기다릴 필요도 없더라고. 지하철이 다녀. 지하철이 그냥 다니더라고. 그래서 그냥 그거 타고 수내역까지 갔어. 가서 자 여기서도 할 말이 많은 게 수내역까지 일단 도착했다? 대충 여섯 시 다 됐을 거야. 날이 밝았더라고. 아 진짜 그래갖고 이렇게 술 먹지 말아야지, 빨리 집에 가고 싶다, 너무 춥다 이러면서 걸어가는데 택시가 안 잡혀. 이건 취해서 못 잡은 게 아니야. 그냥 택시가 안 잡혀. 내가 간파 못한 게 있어. 나 그날 몇, 언제 술 먹은 줄 알죠? 일요일날 술 먹었잖아. 그리고 아침까지 먹고 집에 갔잖아. 수내역 갔잖아. 그 다음날이 무슨 날이겠어? 월요일이야. 월요일 아침 출근 시간대야. 미치겠는 거야 진짜. 세상에 나만 못 잡는 것 같아 택시를. 와 거기서 아마 택시 잡겠다고 또 한 시간 동안 그 수내역 근처에서 진짜 거지 마냥 계속 걸어 다녔을 거야. 살려주세요, 집에 좀 보내주세요 하면서. 그래서 한, 진짜 한 시간 정도 거기서도 방황했던 것 같아. 계속 이지랄하면서 사장님, 사장님. 근데 그 와중에 내가 되게 그 없어 보일 거 아니야. 그 아저씨들이 봤을 때는. 그러니까 더 태우기 싫겠지. 저 새끼 택시 태우면 위험할 것 같은데 술 취했는데 더 안 태우는 거야. 힘들더라고. 그러고 왔어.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왔다 진짜 집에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숙취로 개고생하다가 백신 개나 줘버리고 그냥 일하러 왔어요 오늘. 원래 그래갖고 오늘 쉴라다가 그렇게 해서 일하게 된 거야. 에. 오긴 왔습니다. 저 집에는 잘 찾아가야 가. 그 유부남 종특인데 이거 술 마시면 집은 잘 찾아가야 돼. 어디 밖에서 자고 그러면 안 돼. 죽어라 이 새끼. 오하리자 종감 지키미님이 투게더에다가 뭘 하나 올리셨더라고. 밥 먹다가 이거 보고 뿜었잖아. 너네 봤어? 이거 봤어요? 나, 나 진짜로 근데 뭘 올린 건지 몰랐어. 그냥, 그냥 올린 건 줄 알았거든? 야, 근데 오하라님 이거 오하리님인가? 이 두 번째 건 내 얼굴 안 한 거지? 이거 내 얼굴이야? 두 번째 거 내 얼굴이야, 마냐? 나 이거 내 얼굴은 아닌 것 같던데? 아니, 씨발, 진짜 내 얼굴인가, 이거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다 한 거야? 아, 다른 건 그래도 좀 그랬는데 이건 진짜 모르겠다. 이거만큼은 <laughs> 이질감이 너무 없어. 야, 이건 좀 심하던데? 이건 그냥 나야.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<laughs> 진짜. 어, 짜증나.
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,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. 너희들은 이제부터 오게 될 거야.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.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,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. 너희들은 이제부터 오게 될 거야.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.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.